와우. 우리 레이젤의 빈자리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laughs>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레이젤 그립입니다. 와, 뭐야, 여기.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어? 어? 스크래치, 오! <laughs> 오! 이쪽으로 가봅니다. 음. 와, 우리가 왔던 그 어떤 함정보다도 뭐가 많아요, 그죠? 조심해, 스크래치야! 오, 어? 어? 오! 어? 어. 저쪽은 함정이 없나? <laughs> 먹었어요. 스크래치는 영혼만 불러와 지는 거기 때문에 죽지 않아. 다시 불러옵니다. 아, 뭐야, 무적이잖아. 오, 무거운 괴짜. 이렇게까지 함정이 많으면 뭐가 있지 않을까요? 기부지. <laughs> 와우, 협박편지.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협박편지. 소포를 찾거든 곰 인형에 넣고 인형을 기증해라. 헐그 내용물을 내 몸에 넣어주겠어. 라고 써 있는 걸로 봐선 곰 인형 안에 뭐가 들어있나 봐요. 아까 류천이가 어? 그곰 인형 만졌다가 터졌잖아. 아뭐 장난감. 그러니까 여기 장난감 안에 폭탄을 넣는 거지. 어, 너무한 거 아니야? 난민들 터트려 죽이려고. 난 어? 부름초. 와 진짜 못 됐다. 어 그만 260. 와 진짜 나쁜 사람이다. 그 대표한테 주면 되겠다. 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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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바이올린? 이건 바드가 가져가야지. 다본것 같다. 본 사람인지 착한 사람인지 모르겠네. 일단 위로 올라가서 대표랑 여기. 얘기를 한번 해 봐야겠죠. 아니, 밤이 <laughs> 왜? 진짜 밑에서 아주 기가 막힌 거 주었거든요. 뭐? 다음 전투를 기대해 주세요. 폭 죽상자요. <laughs> 맞아요. 꼭이방 어, 잠겼다. 그, 잠긴게 어디 있어? 그냥 그 이... 와. <laughs> 그 여는 거지 여기 대표가 있진 음, 않구 여기 여기 옷장에 있는 거 아니야 그? 거 아우니 일단 내려가서 얘기를 해봐야겠는데 아르퍼 너 재밌는 꿍꿍이가 있었더라 일단 이 난민들을 쫓아내죠 아닌가? 쫓아내야 저 비즈니스 파트너가 좋아하지 않을까요? <laughs> 딴 데나 가봐 정하는 건 난데 야 아르퍼 <laughs> Well, hey? i'm sure the guild will be in touch with any concerns 야 어떻게 장난감에 폭탄을 그러니까. 넣을 생각을 안해 당신이 기증한 폭탄 고민형을 찾았어 어우 나인 헬스 whatever you think you know uh -oh. I, i'm sure some gold would help 일단 돈 받아 일단 돈 받아 성희를 그 음... 근 장난감은 말 그대로 애들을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좀 너무 선을 넘었습니다. 야 너한테 정... 죽임 되잖아요. 아 똑같나 결과는? 너한테 정의 심판을 내리려 왔어. Please don't. What you want from me? It's not my fault. I was forced to do this. Framed even. They would have killed. 그놈들이 누구야? t h e y 누군데 걔네가? 그놈들 그 그놈들이 그 누구야? I g 죽 t t e 그러게 그놈들이 누군지 말해. 아니면 그놈들 말고 나한테 죽을 테니까. 얘가 로건 신부를 살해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 <laughs> 그러니까 얘 말고 이쪽이. 그러니까. 시킨 쪽이. 오린 패거리들 아닙니까? Wow. Alright, alright. 그래 누구한테 주나 응? 오올 살고 싶은 말하게 됐네. a 지피티 clever l i 그놈들이 누구냐고 그래서 폭죽 아, 상자를 유철이 먹었구나. n o 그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누군데 otherwise they'll kill me i don't know who's in uh -huh. charge yeah, but it starts at the fireworks shop That's the come, come for you. go there tell them uncle philogia sent you and they'll show you the smoke powder lots of it hmm. I told you what you wanted to know. 어. Now, will you let me go? His plea comes with an offering. 오. Plus, c o h a e b o o y i n 막고 오. 있던 애다 죽여버려서 세트. 의미가 음. 없는데. 돈돈다 넘겨. 돈까지 받고 죽이겠습니다. 네? 고마워. 하지만 돈도 전부 넘겨. 그래. 집도 넘겨. 어아 어. 아. 어. 아, 뭐. 얼마 줬어요? 어, 돈이 굉장히 많은데요, 셈지? 염염. 2,600원 있는데요. 아. 대관식에 참석할 수아 있는 거네요. 좋아, 좋아. 아주 잘 받았어. 그래서 결국 난민이랑은 아무 상관없는. 어. 남의집 지붕 타요? 오, 오 종합 상점이네. 와, 드디어 물건 뭐 팔고 사고 할수 있겠다. 내려갈래요. 대장간. 앵글 아이언의 대장간. Oh, 마. 한테 꺼지라고? 말 조심해. 나한테 그딴 식으로 말하지 마. <laughs> ㅋ <laughs> ㅋ <laughs> 민원이 아니야 지금 야, 야 칼이 들어갈 수도 있어 <laughs> 나봐요왜 이렇게 착하게 말해요 사준다 빌리치도 먹었는데 야! 어안돼류천 나와봐요 뭘 팔고 있어요 ㅋ ㅋ 다 문다다 문다다. 어 문이다. 들어갑니다. It's locked. 어 잠겼대요. 공기인 게 어딨어 그림. <laughs> 어와 뭐야. 됐어요 일단 여기는 아예 갈 수가 없는 <laughs> 곳이네. 다시 나갑니다. 여기인가. 잔학계나 문단족. 어, 여기 1층에 동족의 냄새가 나는데요. d M G의 문단족. 어 골드 드래곤이다. 와 엄마. <laughs> 엄마. Hi. Or want a blade, or a bow, or a dagger, or maybe a spear is more your thing. <laughs> 염색하셨네. S B 기암 나는 럭키 기함. What you say? 뭔 소리야 <laughs> 너가 그 대장장이가 만든 무기를 파는 거야? Yep, that's me 음, 말이 통하네 역시 음. 골드드래곤 다행이네 물건을 좀 보여줄 수 있을까? Oh yay 어 귀여워 어뭐 이것저것 많이 팔아 Want more? Want less? Wanna sell? 응. Wanna buy? <laughs> you know where I am Bye 장사 잘하네 음, 왜 이렇게 하이텐션이시지 어이 비닐 친구 안녕 <laughs> Maybe a spear is more your thing. You look like you know how to use a spear. <목소리> <목소리> 나 창? 나창 필요 없는데. What you say? Huh? 기다. 오우 드래고군의 선택지가 따로 있어요. 그러게 어떻게다가 이런 서비스업을 하게 됐지? 머리 아프니까 물건 좀 보여줘. 와, I just get so excited. to 완전 이거 스펀지밥이잖아 이거. <laughs> 월디이아 <laughs> 싫어 확실히 저 응? 사장보단 친절하네. 아, 그래? 야, 말 조심하라 아, 그래. 그래. 죽어 있는 전설될뻔했잖아 <laughs> <laughs> 몰랐어. And, and he says that if I move on, 아 대장장이가 되고, 싶구나 꿈이 있구나. 하긴 이 골드 드래곤은 입에서 불을 내뿜을 수 있으니까 사업 좀 도와줄게. 물건 좀 볼까? Oh y 아 귀여워. 일단 뭐 매력적인 아이템은 없었어요? 나갑니다. 엑스비키다 반해보잠 <laughs> 여기 집도 안봤던거지 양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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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널려있는 양배추는 가져가도 양배추, 되고 양배 내가 죽인 시체에 있는 장비 가져가면 안돼? 감자에 싹이 나서 가리 진짜 감자, 감자살 네? 그거 아니에요 안돼요 그러면 감자에 싹이 나서 입히나서 묵찌빠 하나 빼기에요 내가 맞음 여기 궁금합니다 여기 문 열겠습니다 어야 <laughs> 여기 제가 열었어요 고마워 <laughs> 어 나무 괴짝이 어? 오, 아니 뭐이 허름한 곳 나무 괴짝에 함정이 걸려 있어그 뭘게? 그냥 부시면 터지나요 이거? 부셔봐. 오, 음, 뭐가 있었나요? 뭐 오커 젤리. 중에? 저 벽에 걸려 있는 그림 뭔가 수상하지 않나요?